Hi everyone, LA 영어 세라입니다. 2022년 시작한 지 얼마 안된것 같은데 벌써 올해가 끝나가고 있어요. Time flies. 시간이 빨리 가면 나이가 든 거라던데 조금 슬프네요. 2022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영어 단어 연말 정산이라 해야 할까요? 올해 구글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새로운 단어 혹은 새롭게 사전에 등재된 단어 10개를 정리해봤어요. 지금부터 같이 배워보실게요. 첫 번째 단어는 "finfluencer"입니다. 인플루언서는 많이 익숙하시죠? 근데 이 단어는 인플루언서 앞에 'f'가 붙은 "finfluencer"라는 단어인데요. "financial influencer"의 줄임말이에요. 바로 금융 인플루언서라는 말인데요. 금융에 관한 정보를 주기도 하고 광고를 하기도 하는 인플루언서를 말합니다. 예문 들려드릴게요. I started to follow a finfluencer from Instagram. I started to follow a finfluencer from Instagram. 나 인스타로 금융 인플루언서 팔로우 시작했어. I lost a lot of money by investing according to the advice of that finfluencer. I lost a lot of money by investing according to the advice of that finfluencer. 그 금융 인플루언서의 조언대로 투자를 해서 큰 돈을 잃었어 두 번째 단어는 노모포비아입니다 노모포비아 이 단어는 사실 2022년 전에도 최근 몇년 동안 많이 사용됐던 표현이긴 해요 하지만 2022년도에도 많이 검색된 단어이기도 합니다 뜻은 no mobile phone phobia 모바일폰, 휴대폰이 no 없을 때 phobia, 공포증을 느낀다라는 뜻입니다 예문 들려 드릴게요. I can't live without my phone. I have nomophobia. I can't live without my phone. I have nomophobia. 나폰 없이 살 수가 없어. 나 휴대폰 없을 때 불안을 느끼는 증상이 있어. 세 번째 단어는 sherants입니다. sherants. 나누다의 share 그리고 부모님의 parents를 합친 단어인데요. 소셜 미디어에 아이들 사진이나 정보를 게시하는 부모님들을 뜻해요. 아이들의 동의 없이 사진과 정보가 새어나가면서 아이들의 인권 혹은 안전에 대한 이슈가 많기 때문에 주로 약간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사용되긴 합니다. 예문 들려드릴게요. Stop posting your son's picture. You're just a sharent. Stop posting your son's picture. You're just a sharent. 네 아들 사진 좀 올리지 마. 너 sharent야. sharents should be cautious about privacy problems. s h a r e n s should be cautious about privacy problems. 소셜미디어에 자녀의 사진을 공유하는 부모님들은 사생활 문제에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네 번째 단어는 Fitspiration입니다. 단어만 들어도 약간 느낌이 오지 않나요? Fitness, 운동, 그리고 Inspiration, 자극하는 것의 합성어로 운동을 열심히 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사람이나 사물을 뜻하는 운동 자극제라는 단어입니다. 요즘 인스타 보면 바프, 바디 프로필 이런 게시물도 핏스피레이션이 될수 있겠죠. 몸이 너무 건강하고 예쁜 친구들을 만나고 온 날은 종종 저는 자극받아 그날 밤 폭풍 운동을 해요. 물론 그날만요. 그럴 때 너는 내 운동 자극제야. You r e my fitspiration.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Your e my fitspiration. What's your fitspiration? 너의 운동 자극제는 뭐야? What's your fitspiration? 다섯 번째 단어는 stan입니다. 혹시 무슨 뜻인지 예상이 되시나요? Stalker 그리고 fan의 합성어인데요. 열광팬, 덕후, 찐팬. 요즘은 어떤 단어를 쓰죠? 라떼는 말이에요. 빠순이라 했는데 말이에요. Stan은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됩니다. 예를 들어, BTS has billions of stans all over the world. BTS는 수십억의 팬이 전 세계적으로 있지. BTS has billions of fans all over the world. 이렇게 명사로 쓰이기도 하고요. I stand for new jeans, he says. I stand for new jeans, he says. 나 요즘 뉴진스 덕질해. 요렇게 동사로 쓰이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단어는 awesome sauce입니다. awesome. 아시죠? 좋아. 훌륭해라는 뜻인데 그냥 sauce 붙인 거예요. 큰 의미는 없어요. 요즘 애들의 어쩔 TV 같은 맥락이랄까요? 딱히 큰 의미 없는 소스 붙여서 더 재미있게 말하기. 오 좋아, awesome sauce. The restaurant was awesome sauce. 그 식당 아주 훌륭했어. The restaurant was awesome sauce. How's your day? 오늘 하루 어때? Awesome sauce. 최고야 최고. Awesome sauce. 일곱 번째 단어는 신조어 느낌은 아니고요. 이미 많이 사용이 되던 단어이긴 한데요. 엄청 검색이 많이 된 단어 중 하나더라고요. 바로 low-key입니다. low-key. 아마도 이 단어는 팬데믹 때문에 많이 검색이 된것 같기도 하네요. 뜻은 이목을 끌지 않도록 억제된 절제하는 차분한 그런 뜻이에요. 그다지 주목을 받고 싶지 않거나 그냥 얌전하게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What are you up to this weekend? What are you up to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뭐 해? 나 혼자 좀 조용히 있으려고. I want to have a low key weekend. I want to have a low key weekend. 이거 비밀로 해. 남들 모르게 해. Keep this on the low key. Keep this on the low key. 8번째 단어는 situation ship이에요. situation ship. situation 상황, relationship 관계. 둘의 합성어인데요. 상황에 따라 관계가 달라지는 것을 뜻하며 사랑과 우정 사이 그 어딘가? 썸인가? 가벼운 연애인가? 우정도 아니고 사랑도 아니고 이것은 무엇인가 하는 그런 관계를 말합니다. 예문 들려 드릴게요. Situation ship can be very dangerous. Situation ship can be very dangerous. Situation ship은 위험할 수도 있어. Are they going out? 쟤네 사교 Not really. It's kind of situation ship. It's kind of situationship. 그냥 사랑과 우정 그 어딘가? 가벼운 연애? 그 정도야. 아홉 번째 단어는 아마도 많이 익숙하신 메타버스예요. 메타, 그리고 유니버스의 합성어죠. 메타는 무언가를 초월하는 혹은 위치와 상태의 변화를 뜻하고요. 유니버스는 우주 혹은 경험 세계를 말을 하죠. 그래서 가상공간, 사이버 스페이스를 메타버스라고도 말하게 되었답니다. 예문 들려드릴게요. What is metaverse exactly? What is metaverse exactly? 정확히 메타버스가 뭐야? Any spends a lot of time in metaverse. Any spends a lot of time in metaverse. 애니 메타버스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 마지막 열번째 단어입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고 되게 자주 사용하게 되는 단어인데요. 바로 hungry입니다. 이 단어 또한 합성어예요. hungry 배고파 그리고 "angry" 화나의 합성어로 "배가 고파 화가 난다"라는 뜻입니다. "나 배가 고파서 짜증나" "I'm hungry" "I'm hungry" 제 배고파서 화나기 전에 빨리 음식 줘" "Give her food before she gets hungry" "Give her food before she gets hungry" 이렇게 2022년 가장 많이 검색이 되거나 새롭게 사전에 들어가게 된 영어 단어 연말정산을 같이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약간 신세대 된것 같지 않았나요? 아니, MZ세대. 언어도 문화이기 때문에 시대의 흐름을 타고 바뀌기도 하고, 새로운 단어가 계속해서 등장을 해요. 그래서 요즘 영어를 배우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재밌기도 하고요. 그럼 요즘 여자인 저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Have a great day. Bye.